그렇게 해서 지금 환경 설정이 제대로 다운로드가 됐으면 다시 extended 해서 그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창을 열어보면 start search 눌러보시면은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세팅한 이 IP가 이렇게 떠야 정상입니다. IP가 밖에 있는 거지. 물론 여기서 확인을 해도 되고 또는 여기서 확인하지 않고 여기 밑에가 내려가면은 온라인이라고 있습니다. 온라인 액세스 메뉴, 왼쪽 메뉴 중에 온라인 액세스 메뉴가 있어요.
온라인 학습. 네.
그리고 방금 전에 한 명은 지금 이게 이더넷 카드가 따로 연결돼 있었지.
네.
본인이 연결되어 있는 게 지금 여기 뜬다고.
아,
확인되죠?
네.
거기에 보면은 연결되어 있는 PLC IP가 이렇게 뜬다고.
어. 아,
확인됐나요?
네.
그래서 이제 이 PLC에다 프로그램을 짜려면 여기 보면 중간에 위쪽에 보면은 프로그램 블록이라고 있습니다.
네. 프로그램 불러. 네.
확인됐지요?
예.
그거 밑으로 화살표 내리면은 메인 함수가 나와요. 메인 프로그램.
네.
요게 이제 미쓰비시 메인 프로그램이랑 똑같은 거야. ladder 프로그램. 그럼 여기다가 프로그램을 짜면 돼.
이상한 데다 짜.
에? 뭐가? ladder 프로그램이잖아. 뭐 이상해. <laughs> 그럼 여기 위에 단축키 있죠?
네.
단축키 있는데 이 단축키가 Shift야. Shift F2. 불편하지?
네.
그냥 F2만 눌렀으면 좋겠는데 Shift잖아, 그지?
네.
근데 어쩔 수 없어. <laughs> 단축키 못 바꿔. 그리고 여기 버전 13 못 바꿔. 다음은 모르겠는데. 그리고 얘네는 이제 텍스트 기반으로 많이 짜기 때문에 ladder보다는 텍스트 기반으로 많이 짜다 보니까 ladder가 좀 불편한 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i 0.0이라고 하면은 입력 모듈의 첫 번째 그 접점이 되는 거지. 근데 많이 봤지, 어디서?
예.
I 0.0이요?
이거 어디서 그냥 i 0.0.
글로파.
I 0.0이라고 치면 나와.
IX였죠, IX.
근데 그 우리 글로파 언어 체계가 앞에 퍼센트 붙고 이렇게 나오지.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벤치마킹 했다는 게 이제 대충 보이는 거지.
아.
이해되죠?
네.
여기 끝에는 Shift F7번이야. 코일은. 마우스 갖다 대면 단축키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Q 0.0. 우리 어디 어드레스 할당을 0으로 했으니까.
그 저기 QX였네요.
저기 QX였지.
X만 하나씩 붙여요.
여기는 바이트, 이건 여기도 그 첨자로 붙여. 근데 X를 이제 생략을 한 거지. 원래 저기서도 X 생략해도 돼. 요거는 그냥 하나 프로그램 짠 거고, 자기유지를 짜고 싶다. 그럼 여기다가 I 0.1, 여기다가 Q 0.1 이렇게 짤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자기유지 프로그램 짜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밑에 옆에서
이렇게 하는 게 여기 branch, open branch라는 게 있어.
네네.
Open branch, open branch. 여기다 달면 안 되고 요 앞에 커서가 요 앞에 있을 때, 커서가 요 앞에 있을 때 branch. Shift F 이게 8번이야. Branch. Shift F2. 여기다가 Q 0.1. 그럼 자기유지 프로그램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예.
잠시만요.
위로 어떻게 보내요?
그렇게 한 다음에 마우스로 당겨서 붙이면 돼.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당겨서 붙이면 돼.
와,
신세계네.
너무 불편해.
이렇게 붙이면 돼. 처음만 불편해. <laughs>
다시 한 번만 알려주실래요? 처음부터.
어디를?
그 자기 유지하는 거 까먹어요.
여기에서 여기다 커서 여기다 놓고 커서 놨어?
잠시만요. 커서 네, 났습니다.
Branch
네.
이거로 그냥
branch 달고 여기다가 Shift F2 마우스로 갖다 달으라고. 그래서 엔터 쳐서 Q 0.1.
그 네트워크 1, 2는 뭐예요?
자기유지 끊어야 되겠죠?
네.
Shift F3, Shift F3 퍼센트, 아니 퍼센트 안 붙여도 돼요. I 0.0.2 I 0.2 이렇게 하면 자기유지 프로그램을 짠 거고, 만약에 깜빡이는 동작을 넣고 싶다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다른 거 생각할 때는 여기다 branch 놓은 다음에 A 접점 달고 여기다 코일 하나 넣었으면 좋겠잖아.
네.
이거를 Q 0.2를 달고 여기다가 Shift F7번 해서 Q 0.2 했으면 좋겠잖아.
네.
이렇게 하면 안 돼.
그 밑에 네트워크 3은 내려가야 되는 거야.
밑으로 내려와야 돼.
그걸 줄을 말하는 거구나.
요 이 출력을 하나 단위로 보는 거지.
아,
이 네트워크는 만약 이거 삭제하고 싶으면 이거 클릭한 다음에 delete 누르면 지워져요. 네트워크 추가하고 싶으면 컨트롤 R이야. Insert에 보면은 네트워크 컨트롤 R 키 있죠.
네.
여기다 추가시키시면 컨트롤 R 누르면 돼.
근데 여기로 안 들어가지네.
밑에 내려와요. 그리고 만약에 1번과 2번 사이에 넣고 싶다. 그럼 네트워크 1번에서 컨트롤 R키 누르면 중간에 삽입이 돼. 이런 식으로.
어,
이게 네트워크 단위로 통째로 날릴 수가 있는 거지.
네.
날릴 땐 조심해야 되고. 근데 이 상태에서 이게 컴파일이 되나?
컨트롤 Z 먹히나요?
컨트롤 Z 되지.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됐으면은 이거를 오른쪽 버튼 눌러보면 컴파일 기능이 있어요.
아, 네.
컴파일. 이 현재 프로그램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가 나오는데 지금 안 됐지. 에러가 떴지.
두 줄 있어.
왜냐면은 요게
두 줄 있어.
위에 것 때문에.
이건 안 돼. 근데 이게 1500 시리즈에서는 돼. 이게 1500에서 이게 되고 300 계열에서 이게 안 돼. 그래서 얘를 어떻게? 네트워크를 새로 만들어야 돼. 컨트롤 R 내려서
그러면 네트워크 하나당 출력 하나밖에 안 된다는 건가요?
컨트롤 X에서 이렇게 붙이면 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개념이 네트워크가 하나의 업무 단위 뭐 이런 개념인 거지.
와,
그러고 이걸 할 게 아니라 이건 깜빡이는 동작을 넣을 거거든. 근데 우리 아까 100번 만들었죠? 우리 아까 100번 만들었었잖아.
네네네.
그래서 F2를 누르고 Shift F2 A 접점을 누르고 M 메모리야. 그게 100번이. 아까 우리 썼던 게 M 메모리거든? M 바이트 100에 0번인가? 아, MB, 아, 이거 안 되네. 네, M만 써, MB. M만.
웬만이요?
M에 100.0 이렇게 써봐요. 근데 0번을 잠깐만, 저도 외우고 있는 게 아니라서. 얘는 help 기능이 좀 좋아. Help 기능이 좋아서 아까 우리 그 하드웨어 쪽으로 가려면은 device config 있죠?
위에 있는. 네.
이 device config 누르면 아까 하드웨어 쪽으로 가요. 그런 상태에서 더블 클릭 눌러서 아까 우리 100번 세팅한 데가 여기 clock memory라고 했잖아요.
네.
요거에서 F1을 눌러보면은 요거에 대한 그 정보가 나옵니다.
오호. F5번이요?
F1.
F1이요?
안 나오네? 여기서 F1.
Clock memory를 누르고 하니까 나오는 거죠.
여기 F1. 여기 F1 누르니까 메모리 바이트라고 나오잖아요. 이렇게 300이니까 use of clock bit memory 찍어보면은
자, 어떻게 다시 들어갈 수 있나요? 그 help 다시 한번 볼 수 있나요?
여기 device configure를 더블 클릭하면 얘가 나와요.
예.
요걸 나와서 CPU를 더블 클릭하면 밑에 게 나온다고.
네. 거기서 clock memory 들어가서 네.
밑에서 나와서 clock memory. 그럼 여기에다가 마우스 찍고 F1을 눌러. 그러면 그럼 설명이 쭉 나오는데 우리 이렇게 300 시리즈잖아.
마우스 찍고 F1이요? 네.
Use of clock bit memory를 찍으면 이 도움말 창이 떠요.
아,
됐죠? 거기 보면 이제 나오지. 여기 우리는 1Hz 0.5초 on off를 만들어 보고 싶은 거잖아.
네. 네.
그래서 비트가 5번 비트를 쓰면 되는 거지.
5번.
그러니까 100.5를 쓰면 되는 거죠.
네. 점.
이해되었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다가 아까 우리 PLC 메인 프로그램 다시 와서 여기다가 100.0이 아니라 그냥 다시 더블 클릭하면 돼요.
1.5.
엔터 치고 M 100.5 이렇게 치면 돼. 됐죠?
네.
그래서 다운로드 하고 싶으면은 컴파일하고 다운로드 해도 되고 그냥 다운로드 할 때 지가 알아서 컴파일을 해요.
네.
그래서 온라인에 여기 download device
다운로드 device.
누르면은 지가 알아서 다 이렇게 컴파일을 해서 이상이 없어야 돼.
컨트롤.
여기 노란색이 있거나 여기 보이죠? 노란색은 어떤 경고성, 그리고 빨간색은 에러.
네.
근데 지금 다 된 거죠.
네.
그래서 yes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다 error warning 없다고 나오고 다운로드가 된 거야. 금방 돼, 다운로드는. 됐죠?
네.
그렇게 한 다음에 모니터링 하는 거는 뭐냐면은 일단은 온라인 접속을 해야 되잖아요.
네.
중간에 모니터라고 있습니다.
어, 왜 모니터?
원래는 go online을 하고 메뉴에 go online 있죠? Go online을 하고 온라인을 하면은 옆에 프로젝트 창에 정보가 떠. 정보가 뜨는데 요게 이제 파란색으로 되면은 다 정상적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야.
PLC가.
아, 예.
근데 내 거랑 얘랑 뭐가 정보가 틀리거나 중간에 수정된 게 있거나 그러면 저 색깔이 다른 걸로 바뀌어. 이제 그 주황색하고 파란색으로 이렇게 바뀐다든지 그래.
네.
정보가 틀린 게 있거나 그러면은.
그럼 그 온라인 한 다음에 모니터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안경 모양 있죠?
네.
요걸 눌러도 되고 온라인에 모니터 모드를 찍으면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이게 모니터가 시작이 되는 거야. 오케이? 이해됐죠?
예.
근데 우리 이제 좀 하드웨어 결선을 나는 해놨거든?
네.
여러분 돼 있어요 혹시?
안 돼 있죠.
안 돼 있으면 결선부터 보고. 결선은 똑같아요. 그냥 똑같이 해도 돼요. 그래서 배선은 스위치 3개하고 램프 4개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지성 너무 지금.
다 연결됐으면 전원 올려주시고,
아, 싫어. 어차피 한 개는 아니야.
동작을 실제 시켜보면 모니터링이 당연히 되겠죠?
아, 이게 지금 이거 안
이제 모니터링이 되고 있는데 I 0.0 스위치를 누르면 저기 신호가 들어오죠?
네.
저기 들어온 거 Q 0.0에 불이 들어오죠?
이거 스탑이야 지금?
네.
그래서 출력 모듈도 실제 입출력 모듈을 보면 신호가 잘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위치를 눌러보면은 입력 신호 들어오는 거 확인되고요.
왜 안 들어오지?
하고 출력 신호도 나가는 게 확인이 되죠.
자기유지는 왜 안 되지?
두 번째 이제 자기유지 프로그램 짠 데를 확인해 보면 I 0.1이죠. 그래서 I 0.1의 스위치를 누르면 Q 0.1이 자기유지가 됐죠.
네.
그래서 실제 프로그램도 신호가 들어와 있죠.
네.
근데 그 밑에 있는 프로그램이 Q 0.2가 M100.5 메모리를 썼잖아요.
네.
1초 clock. 그래가지고 신호가 깜빡이는 프로그램이 나오고 실제 동작도 그렇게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를 끄면은 다 꺼지는 거죠. 이거는 그냥 키는 거, 2번은 깜빡이는 거.
아, 이렇게 짠다.
교수님 다시 한번
자, 요렇게 안 되는 사람 질문.
저 변수선을 잘못한 것 같아요.